제가 마지막이어서 굉장히 슬플 것으로 생각하고 한 이 주 전만 해도 굉장히 슬펐거든요. 생각만 해도 제가 오 년 동안 섬기고 함께 했었던 이 교회에서 떠나는 게 굉장히 슬프고 그랬는데 한 일주일 정도서부터는 어, 기쁘고 또 감사의 고백들이 되더라고요. 많은 성도님들께서 이제 아시고 연락해 주시고 어, 이렇게 아쉽고 섭섭해 하시긴 하셨지만 그럼에도 또 축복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셔가지고 제가 더 힘을 얻고 어, 더 열심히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자신감과 그런 마음이 더 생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제가 마지막이어서 성경의 가장 마지막에 있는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도대체 어떤 연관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오늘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람이라면 항상 관계 안에서 살아가죠. 저도 오 년 동안 아주 좋은 관계 안에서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었는데 어, 그래서 무엇을 하느냐보다 누구와 함께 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최고급 호텔의 가장 좋은 식당에서 가장 좋은 음식을 먹는다 할지라도 내가 정말 싫어하는 사람과 그 마주 보면서 그 음식을 대한다면은 아주 끔찍할 것입니다. 그 음식은 별로 맛없게 느껴지겠죠. 반대로 별 볼 일 없는 음식을 먹더라도 어, 찬밥에 물 말아서 김치에 먹더라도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먹을 수 있다면은 그 음식은 이 세상의 그 어떤 음식보다 맛있게 느껴질 것입니다. 사람은 사회적 동물이다라는 말이 있죠. 사람이 동물이다라는 말에는 동의할 수는 없는데 사회적이라는 말에는 우리가 충분히 동의할 수밖에 없습니다. 관계를 맺고 관계 안에서 살아가는 게 바로 인간인 거죠. 일례로 우리가 직장이나 또는 학교에서 힘든 일들을 나누고 얘기할 때에 일이나 공부가 힘들어서 어, 이렇게 힘든 경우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대부분은 사람과의 관계에서 오는 어려움들이 많이 있죠. 어, 설교하는 것도 사실 마찬가지입니다. 설교학을 이제 신학교에서 배우는데 어, 설교의 세 가지 요소에 대해서 배우거든요. 이거는 이제 아리스토텔레스의 설득의 삼 요소에서 온 것이긴 한데 로고스, 파토스, 에토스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로고스는 이성에 호소하는 논리적인 설득을 가리키는데 설교의 내용이 논리적으로 잘 정리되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아주 중요합니다. 앞과 뒤가 서로 마-, 다른 말이 된다면은 그 설교는 아무리 좋은 말을 갖다 넣는다 할지라도 좋은 설교가 될 수 없는 겁니다. 그런데 이 로고스만으로 설교가 되지 않죠. 파토스, 감정적인 부분인데 이 감정의 호소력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기분을 파악하고 좋을 때는 좋은 이야기를 해야 되고 또 나쁠 때는 그 나쁜 상태에 걸맞은 그런 감정을 파악한 설교가 준비되어져야 하는 거죠.
사실 이 논-, 논리적인 것, 또 감정적인 것, 이 두 가지면 될 것 같은데 아리스토텔레스는 한 가지를 더 얘기하죠. 에토스, 어, 인격에서 우러나오는 인간적인 신뢰감을 가리킵니다. 설교자가 아무리 설교를 논리적으로 잘하고 감정적인 부분까지 잘 터치해준다고 그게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설교자의 실제적인 삶이 어떠한가, 그 부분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설교자 자기 자신은 그렇게 살지 못하면서 여러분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라고 얘기하고 외친다면은 그 외침에는 설득력이 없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이 말은 사람들이 살아가는 사회는 단순히 지식과 감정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늘 관계를 맺고 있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서로 간에 유기적인 관계가 잘 맺어지는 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 관계가 어, 로고스, 논리의 부분과 파토스, 감정의 부분까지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측면에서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오늘 저녁 식사를 예수님과 함께 하게 된다면 좋으세요? 싫으세요? 네, 이 분위기에선 좋다고 해야겠죠. 그죠? 예수님과 식사하면 좋죠. 당연히 좋죠. 그런데 사실 마음 한켠에 불편함이 스물스물 올라오는 것도 우리는 부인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한번 정말 마음속으로 진지하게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과 단둘이 마주해서 식사를 하면 어떨까? 예수님 앞에서는 나의 부족한 모습도 다 드러나게 될 것이고 나의 죄성도 어, 다른 사람들은 몰랐었던 하나님만 아시는 그 부분까지도 예수님 앞에서는 다 밝혀질 텐데 때로는 부끄럽기도 하고 불편하기도 할 것이고 그래서 그런지 왠지 모르게 살짝 꺼려지고, 꺼려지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는 어떨까요? 하나님 나라는 이런 성삼위 하나님과 매일 저녁 식사를 하는 것 정도가 아니라 매 순간 동행하는 곳입니다. 마찬가지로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보다 얼마나 불편할까라는 생각이 먼저 떠오르는 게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끊임없이 예배해야 하고 하나님을 끊임없이 찬양해야 한다면 얼마나 지루할까요? 생각만 해도 지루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나라는 관계로 시작해서 관계로 끝나는 모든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이루어지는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어린 아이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하면 오히려 싫어할 때가 있습니다. 별로 안 가고 싶어 하는 거죠. 어, 지금 주일에 한 시간 드리는 예배도 지겨운데 어떻게 매일 하나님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아주 단편적인 정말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생각에 불과하지만 사실 우리의 그 실제적인 삶의 모습 가운데 이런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이 우리에게 있는 것은 아닌지 뒤돌아봐야 합니다. 이 세상이 너무 좋은 거예요. 포기할 수 없는 매혹적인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런 반면에 천국은, 하나님 나라는 좀 시시해 보이는 거죠. 예배만 한다면, 찬양만 한다면, 그 내가 좋아하는 것들 다 포기해, 포기하고 그러한 것들만 해야 한다면, 즐거운 것들을 누리지 못한다면 어, 너무 아쉬운 생각이 우리 마음 가운데 들 수 있는 거죠. 정리해보면 천국을 기뻐하지 못하는 첫 번째 이유로는 이 세상에서의 관점, 그러니까 내 생각으로만 천국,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천국에서도 누-, 지금 누리는 것들을 그대로 누릴 수 있고 누려야 한다고만 생각하기 때문에, 반대로 이런 형편없는 내 삶 그대로 천국에 갈 것이라는 생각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나에게는 그다지 매력적이지 않는 곳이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질문을 드려볼게요. 우리는 어쨌든 천국에 가야 하고 또 가야 하는 그런 사람들이잖아요. 지금 함께 살고 있는 남편, 아내, 자녀를 천국에서는 알아볼까요? 몰라볼까요? 일 번 알아본다. 이 번 몰라본다. 삼 번 몰라보고 싶다. 네. 뭘까요? 제가 이제 가진 신학적인 견해로는 사 번입니다. 사 번은 뭐냐면은 몰라보게 알아본다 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이랑은 다른 모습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알아볼 것 같아요. 아내인지 남편인지 아니면 이 사람이 목사였는지 어느 교회 장로였는지 권사인지 알아봅니다. 그렇지만 지금 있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 모습은 아니라는 거죠. 어쩌면 오늘 이제 저희가 마지막이잖아요. 저를 오늘 보고 다음에는 천국에서 우리가 만날 수도 있어요. 저는 그렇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지만 그때 우리가 천국에서 딱 봤을 때, 다시 만났을 때 천국에서 딱 보면은 아, 그때 아름다운 성산교회에서 사역했던 그 박진호 목사구나 하면서 알아보는데, 야, 저렇게 바뀌었어? 원래 멋있었는데 더 멋있어졌네, 이럴 수 있다라는 거죠. 동의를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이사야 말씀 우리가 한번 볼까요? 이사야 육십육 장 이십이 절에 내가 지을 새 하늘과 새 땅이 내 앞에 항상 있는 것 같이 너희 자손과 너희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어, 여기서 말하는 우리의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라는 것은 단순히 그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름만을 가리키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의 존재 자체가 그곳에서도 사라지는 것은 아니라는 말입니다. 분명 지금과는 다른 모습일 거고 다른 환경으로 바뀌겠지만 우리의 존재성은 그대로 유지된다는 거죠. 천국이라는 곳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의 관점 그대로 이해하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별로 가고 싶은 곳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지금 집에 있는 그 남편, 아내의 모습이 꼴 보기 싫으니까 천국에서 그 꼴을 안 보고 싶은 거죠. 교회에 있는 그 장로님, 그 집사님, 그 권사님, 천국에서는 안 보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천국은 이런 곳이 아니라는 것이죠. 박윤선 목사님이라고 훌륭한 신학자이셨고 목사님이셨던 분이 요한계시록을 설교하시면서 그 이 부분을 이렇게 설명하셨습니다. 조금 긴데 한번 잘 들어보세요. 갑이라는 사람을, 좀 옛날 분이셔서 한 사람을 표현할 때 갑이라는 표현을 쓰셨어요. 갑이라는 사람을 몽땅 없애버리고 새로 창조하는 것이 아니에요. 갑이라는 사람을 구원할 때는 <clears throat> 그 갑이라는 사람을 새롭게 개조해 주는 것입니다. 갑이라는 사람의 자리가 폐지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자리는 그대로 있습니다. 그 사람의 아이덴티티, 즉 그 사람의 정체성은 그대로 있습니다. 다만 그 사람을 좋은 쪽으로 새롭게 만들어서 그대로 건져내는 것입니다. 죄 가운데 빠져서 잘못되고 파상되고 못 쓰게 된 것을 개조해서 그 사람 그대로 내놓는 것입니다. 이때도 역시 그 사람의 정체성은 갑이라는 사람 그대로입니다. 그런데 예전에 갑이라는 사람보다 훨씬 좋은 사람 갑으로 구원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새 사람이라고 합니다. 구원이란 그런 것입니다. 갑이라는 사람을 없애버리고 나서 아주 새로운 사람을 창조해 가지고 갑이라는 사람이라고 해주는 것이 아닙니다. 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는 건 새 창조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정체성은 그대로 있으면서 훨씬 좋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새롭게 태어나는 거죠. 혹시 여전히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묵상할 때에 불편함이 느껴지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살아가고 있는 지금 내 생각으로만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천국은, 하나님의 나라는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 정도의 곳이 아닙니다. 내 생각을 훨씬 뛰어넘고 태초에 하나님께서 지으셨던 그 죄를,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기 전에 가장 아름다웠었던 그 하나님의 형상이 온전히 회복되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의 내 생각을 버려야 하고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고 아름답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새롭게 태어날 그 모습을 소망하면서 살아가야만 합니다. 우리가 천국을 기뻐하지 못하는 두 번째 이유로는 <clears throat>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하지 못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하나님과 누리는 관계가 별로니까 하나님과 계속해서 관계를 맺어야 하는 그 하나님의 나라는 불편하게만 다가오는 거죠. 먼저 요한이 오늘 본문을 보시면은 이 하나님의 나라와 관련해서 보았다라고 말하는 게 두 가지 등장합니다. 첫 번째로는 일 절에 보시면, 이십일 장 일 절에 보시면 새 하늘과 새 땅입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절에서는 어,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새 예루살렘이죠. 그런데 지금 이 절에서 새 예루살렘을 표현하는 수식어들이 참 재미있는 것들입니다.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왔는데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죠. 여기서 어, 새 예루살렘은 궁극적으로는 진짜 교회, 그러니까 온전한 그리스도인들이 모이는 진짜 교회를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진짜 교회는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모인 공동체를 가리키겠죠. 그래서 이 새 예루살렘은 궁극적으로 또한 하나님의 나라를 가리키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 새 예루살렘이 신부의 웨딩드레스, 신부의 메이크업 같이 남편을 위해서 단장하는 아름다운 모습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자들이 일생 중에서 가장 아름다워지는 순간이 이 결혼식의 그 순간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시는 새 예루살렘이 바로 이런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라는 거죠. 사도 요한이 이렇게 새 하늘과 새 땅 그리고 새 예루살렘을 목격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으로 또 끝나지 않습니다. 어떠한 것을 듣는데 그 음성이 삼 절에 나옵니다. 우리 삼 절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clears throat> 그들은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났는데 여기 이제 여기서 가리키는 보좌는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가리킬 것입니다. 어, 거기서 말씀하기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그들과 친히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을 목격했고 신부가 남편을 위해 단장한 것 같은 아름다운 새 예루살렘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음성이 있기를 내가 너와 항상 함께 있겠다 라는 그 말씀을 하나님께서 해주시고 계신 것이죠. 그런데 사실 이 말씀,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이 말씀은 우리는 일단 지식적으로는 익히 들어서 잘 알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런 곳임을 우리는 당연히 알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 본문의 말씀을 조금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서 오늘 이 본문을 처음 받아들였던 그 성도들의 입장이 한번 되어보겠습니다. 누가 이 요한계시록을 처음 받아보았을까요?
어, 요한계시록 초반에 등장하는 소아시아 지역, 오늘날 터키 지역에 있는 일곱 교회가 이 요한계시록을 가장 먼저 보고 읽었을 것입니다. 이 당시에 사람들의 삶이 어땠을까요? 편안하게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면서 안전하게 살고 있었을까요? 이 지역들은 대부분이 로마 제국의 영향권 아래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로마 황제의 신상에 절하지 않는다면은 잡혀가기도 했었고 고문을 당하기도 했었고 또 심지어는 사형에 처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한계시록을 쓰고 있는 요한도 밧모섬이라는 곳에 유배되어 가택연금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도 이들은 감옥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했고 동굴 안에서도 예배했고 무덤 가운데에서도 예배를 했고 사형에 처하기 직전까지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예배해도 상황이 나아지지 않는 겁니다. 계속해서 갈수록 나빠지고 소망이라고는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한 것이죠. 하나님이 원망스럽고 이렇게 계속 믿어도 되는 걸까? 하나님이 진짜 계시는 걸까? 혹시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가 아니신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점점 생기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죠. 사 절에 보면 우리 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clears throat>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예수님께서 그 고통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울지 마 라고 하시지 않으셨어요. 그냥 그 눈물에 나오는 눈물을 닦아주셨습니다. 힘들었지? 고생 많았다. 어, 여기까지 오느라, 끝까지 믿음 지키느라 정말 고생했어. 어, 이곳은 다시는 사망이 없을 거야. 애통하는 것도 없고 곡하는 것도 없고 아픈 것도 없을 거야. 나랑 같이 있자. 내가 너와 여기서 영원히 함께 할게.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라는 약속인 거죠. 그래서 비록 지금은 힘들고 어려운 상황일지라도, 언제 죽을지 모르고 언제 끌려갈지 모르는 상황일지라도 함께하고 계신 주님으로 인해서 이 상황을 극복할 수 있게 된다는 위로의 말씀인 것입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구월 구일 오전 여덟 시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가 평양에서 열렸습니다. 그리고 그 총회 보고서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신사는 종교가 아니고 신사 참배가 애국적 국가의식임을 자각하며 또 이에 비상시국하에서 총후 황국 식민으로서 적성을 다하기로 기함.
이 선언은 신사참배가 종교적인 행위가 아니라 애국행위이기 때문에 신사참배를 해도 좋다는 우리 교단의 장로회 총회의 공식적인 결정이었습니다. 일제강점기가 길어지면서 독립이 될까? 라는 의구심이 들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 신사에 우리가 절하는 것도 아니고 고개만 숙이는데 괜찮지 않을까? 아니, 어쩌면 우리가 그렇게 독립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아직까지 이루어지지 않는 거 보면은 어쩌면 하나님은 안 계실 수도 있어. 그리고 이 정도는 괜찮을 거야. 그래서 신사참배는 해도 된다고 열심을 다해서 신사참배는 애국행위이기 때문에 그 일에 최선을 다하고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은 그 일에 앞장서야 한다고 총회에서 결정했습니다. 힘들고 아픔이 찾아오면 타협을 하는 거죠. 그리고 믿음에 의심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끝까지 믿음을 지킨 몇몇 소수의 목사님들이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외에는 어떠한 신들에게도 절하지 않겠다는 굳건한 믿음을 지킨 몇몇 목사님들은 끝까지 신사참배를 거부하고 믿음을 지키셨습니다. 그 목사님들에게도 흔들림이 없었을까요? 죽음의 위협 앞에 타협하고 싶은 마음 없었을까요? 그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것입니다. 힘들었지? 고생 많았어. 여기까지 오느라, <clears throat> 믿음 지키느라 정말 고생했어. 그리고 이곳은 다시는 사망이 없을 거야. 애통하는 것도 없고 곡하는 것도 없고 아픈 것도 없을 거야. 여기서 나랑 같이 있자. 내가 너와 영원히 함께 할게. 이만한 것보다 더 좋은 위로가 그들에게 있었을까요? 그런데 이 위로를 하나님 나라에 도달할 때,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우리에게도 해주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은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함께 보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묵시 그리고 환상이 그림 언어로 기록되어져 있기 때문에 사실 단번에 이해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어려운 용어들도 많이 등장하죠. 그런데 우리가 이 요한계시록을 어렵게 느끼는 이유 중에 하나는 요한계시록을 미래적으로만 이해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 요한계시록에 미래적인 부분들이 많이 등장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 요한계시록을 처음 읽었던 사람들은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성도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먼 훗날에 일어날 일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현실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백성들을 돕고 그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요한에게 보여주신 묵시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결국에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나를 위해서도 쓰여진 책이라는 말이죠. 요한계시록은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나를 위해 쓰여진 책입니다. 새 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은 나를 위해 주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결국 만나게 될 곳은 바로 이 새하늘과 새 땅, 그리고 새 예루살렘입니다. 그 새 하늘과 새 땅, 그리고 새 예루살렘을 우리가 소망하며 우리는 현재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힘들고 어려운 일이 우리에게 찾아올지라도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영원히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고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살펴보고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 이 새 예루살렘이라는 단어가 계속해서 등장하는데, 우리가 새 하늘과 새 땅은 어느 정도는 딱 한 번에 들으면 이해가 됐는데 새 예루살렘이 도대체 뭔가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 이 절에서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왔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데 우리가 읽진 않았는데 구 절 이하에 보시면은 그 새 예루살렘의 모습이 어떠한지에 대한 설명이 계속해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 내용들을 보게 되면은 그 새 예루살렘 가운데에 여러 보석들도 있고 또 진주로 된 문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어, 이런 것들은 좀 이제 뒤로 밀어두고 우리가 이제 보려고 하는 건 새 예루살렘의 크기가 어떠한가예요. 어, 이십일 장 십육 절에 보시면 그 성은 네모가 반듯하여 길이와 너비가 같은지라 그 갈대자로 그 성을 측량하니 만 이천 스타디온이요 길이와 너비가, 너비와 높이가 같더라 라고 얘기를 하죠. 이 새 예루살렘을 목격했는데 그 새 예루살렘의 크기가 어떤가요? 길이가 너비와 높이가 똑같이 만 이천 스타디온이라는 단위를 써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제 일 스타디온은 백구십이 미터를 가리키는데 아주 어마어마한 크기의 그 새 예루살렘을 목격한 거겠죠. 그런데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거는 길이와 넓이 그리고 높이가 같은 곳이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결국에 정육면체의 모습이라는 거죠. 여기 이 정육면체에 정말 놀라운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어, 열왕기상 육 장에 보시면은 십구 절에 여호와의 언약궤를 두기 위하여 성전 안에 내소를 마련하였는데, 여기서 이제 언약궤를 두기 위해서 성전을 지었고 그 성전 안에 내소, 이 내소는 이제 지성소를 가리키는데 이십 절에 보시면 그 내소의 안은, 그냥 지성소의 안은 길이가 이십 규빗이요 너비가 이십 규빗이요 높이가 이십 규빗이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지성소의 크기가 이십 규빗인데 똑같이 정육면체였던 곳이죠. 여러분, 지성소가 어떤 곳인가요?
여호와의 언약궤가 있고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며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입니다. 새 예루살렘의 크기가 정육면체라는 것은 그곳은 여호와께서 임재하시는 지성소라는 곳이죠. 여호와께서 함께 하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새 예루살렘은 진짜 그 이스라엘에 있는 그 예루살렘이 회복되는 그런 의미로 예루살렘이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 새 예루살렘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임재하고 계심을 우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서 온전히 누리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의 삶이 새 예루살렘입니다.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십니까? 그렇다면 우리 교회는 곧 새 예루살렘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새 예루살렘의 크기가 정육면체라는 이 소리를 듣고 이 말 자체로 엄청난 위로와 기쁨과 소망이 넘쳐났을 것입니다. 지금은 비록 환난과 아픔과 슬픔이 가득하지만 하나님이 임재하시기 때문에 자신이 있는 곳이 바로 새 예루살렘임을 확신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마침내 완성될 하나님과 함께할 온전히 이루어질 그 새 예루살렘을 기다리면서 다시는 눈물과 아픔이 없는, 그리고 내 눈물을 닦아주시는 그 새 예루살렘을 소망할 수 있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아름다운 성산교회 성도 여러분, 새 하늘과 새 땅, 그리고 새 예루살렘을 바라보시면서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더 나아가서 지금 살아가시는 우리의 삶이 새 하늘과 새 땅, 그리고 새 예루살렘이 될 수 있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좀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천국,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 나의 관점으로 바라보면 안 되는 곳입니다. 혹시 오늘 말씀의 제목을 기억하시나요? 내가 바라는 천국이었는데 사실 내가 바라는 천국은 잘못된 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내가 바라고 있는 그 천국, 내가 생각하고 있고 내가 지금 이 가치관으로 바라보는 천국은 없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새롭게 태어날, 새롭게 회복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는 바라보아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점검해야 합니다. 그때에 우리는 이 하나님의 나라를 기쁨으로 기다릴 수 있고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로 온전히 세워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우리는 천국을 바라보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스펄전 목사님의 이야기 하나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어느 날 스펄전 목사님께서 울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 울고 있는 모습을 본 아내, 사모님이 이상해서 물었습니다. 여보, 왜 울고 있어요? 힘든 일 있어요? 아니면 어떤 슬픈 얘기를 들으셨나요? 스펄전 목사님께서 눈물을 그치고 차분하지만 심각한 표정으로 말씀합니다. 내가 지금 울고 있는 이유는 오늘은 아무리 예수님을 생각해도 아무런 감정이 들지 않아서 그 사실이 너무 슬프기 때문이에요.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아무런 감격도 없고 메말라 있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대단하지 않은가요? 이러한 하나님의 관계가 우리의 삶 가운데 회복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아름다운 성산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삶 속에서 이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경험하시고 그 소망을 품고 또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